반갑다. 나는 레인이다. 요번 시간에는 적폐무기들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초창기 시절에는 무기가 별로 없어서 무기가 한정적이었는데 주로 푸타와 근절자 같은 무기를 사용했고, 그때는 빅버디가 매우 고트한 무기여서 많은 유저들이 사용했었다. 이때는 푸타보단 안티어로를 썼고 첫 조각 무기인 마지막 크리스마스가 나오게 된다. 이 무기는 클러스터 폭탄이라는 족같은 시스템을 달고 나와 대충 쏴도 킬이 나는 미친 무기였다. 그리고 조각 무기다 보니 현질을 안하면 얻을 수 없을 정도였어서 많은 유저들이 현질을 했었다. 그리고 스마트 총알 바주카포 같은 각종 homing 무기들이 자주 쓰였다. 이때 여러 챔피언 무기들이 새로 나왔는데 특히 반챔이라는 조싸기 저격이 나와 안티어로를 관짝으로 보내게 된다. 그리고 이때는 희대의 조싸기 무기인 최후통첩이 나오기도 한 날이었다. 물론 이때 유저들은 최통의 사기성을 몰라보고 반병신 취급했다. 그리고 여러 homing 무기들과 부활이라는 가젯이 삭제당했다. 이때는 본격적으로 최통이 쓰이기 시작했다. 그래서 개사기 무기였던 산성엽총과 많이 비교했다. 그리고 클랜 시스템이 업데이트가 되어 강철 클랜, 골드 클랜이 나오게 되는데 기존에 있던 나무 클랜 무기들은 병신 취급되게 나온 조싸기 무기들이었다. 특히 허시벌라모락 테디비어 화려한 비트가 개사기였고, 화려한 비트는 진짜 너무 사기적이라서 너프 오지게 먹고 관짝에 들어갔다. 그리고 이보다 더한 걸로 태양 플레어가 나오는데 이 무기는 진짜 큐빅이 뇌 빼고 만든 게 분명하다. 데미지도 조싸기인데 탄창 여덟 발이어서 최통을 능가했다는 말이 나오기도 했다. 그러나 마찬가지로 이 무기도 너프 해오지게 먹고 관짝에 들어가게 된다. 이때는 듀얼만 들어가면 거의 펠컨만 보였다. 진짜 펠컨이 그때 듀얼에서 개사기였고 짜증도 이만저만이 아닌 무기였다. 얼마나 펠컨이 족같으면 듀얼에서 펠컨 쓰는 사람을 만나면 부모님한 부인사가 절로 나오기도 했다. 그리고 베테랑 무기라는 오지고지리는 무기 시리즈가 나오는데 노가다의 끝판인 것만큼 성능이 좋아 많은 유저들이 급습을 달렸다. 특히 서멀 울트라 사이스라는 돌진계 영원한 일 위 무기가 나와 많은 유저들이 얻으려고 노력했다. 그리고 디스라이크라는 말도 안되는 주마기가 출시되고 주마기계 탑원을 찍었고 고조에서는 말도 안되는 딜을 뽑는 가짜 권총의 출시로 메타가 뒤집혔었는데 너프 먹고 샷건 패치 때 제대로 먹어 관짝에 들어갔다. 영원히 죽은 줄만 알았던 마지막 크리스마스가 버프 오지게 먹고 부활하기도 했다.
치명적인 울림이 버프받고 존나 떡상해서 디스라이크를 제치고 중화기 일 위로 등극했고 사쿠라는 리메이크되어 반챔보다 데미지가 높아져서 저격수 일 위를 했었다. 그런데 이보다 더한 꾸미감시자가 나와 데미지 백팔십일이라는 미친 무기가 나왔고 벽파괴와 푸시 능력을 같이 가지고 나와 진짜 개조싸기 무기를 탄생시켰으나 데미지 오지게 너프해서 관짝 보냈다. 최근에 이 망할 촉수 무기를 출시해 펠컨보다 더한 개빡치는 무기가 나왔고 이 능지활이란 무기는 데미지도 높은데 재장전 데미지도 개높아서 많은 유저들을 빡치게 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에서 요 고드름 무기는 데미지 백구십일이라는 개미친 데미지와 약화도 있어서 최통을 뛰어넘는다는 말이 나왔고 얻는 난이도가 빡센 대신 성능이 조싸기다. 요번 시간에는 적폐무기 역사에 대해 알아보았다. 최대한 아는 내용 꾹꾹 눌러 담아 만든 영상이라 없는 무기가 있을 수 있으니 만약 있으면 댓글 작성 부탁한다. 그럼 난 놀이나 하러 간다. 수고.